여러분 안녕하세요. Lesson 10, Where is the library? 네 번째 시간, 길을 묻고 답하는 문장을 배워보겠습니다. 1번, 다음 낱말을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실례합니다만 은행은 어디인가요? 실례합니다. 뭐라고 하죠? Excuse me. 은행은 어디인가요? 어디인가요?를 물을 때는 where is, where is 란 표현을 사용했죠. 은행은 the bank. 그래서 문장을 완성해 보면 Excuse me, where is the bank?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Excuse me, where is the bank? 두 블럭 직진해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직진하세요. 어떻게 말하죠? Go straight. Go straight. 두 블럭, two blocks. 그리고 오른쪽으로 도세요. Turn right. 우리가 연습을 많이 했던 표현들이죠. 순서대로 배치해보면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3번. 그것은 도서관 앞에 있어요. 어디 어디 앞에 있다. 기억나죠? In front of, in front of. 그것은 도서관 앞에 있어요. It's in front of the library. It's in front of the library. 4번. 천만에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thank you 라는 말을 했을 때 답할 수 있는 표현이죠. 외국인이 여러분에게 thank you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나요? No problem. No problem. 네, 이렇게 멋지게 미소를 지으면서 대답해주면 아주 훌륭한 영어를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2번. 다음 문장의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써보세요. 1번. Go straight and 삐리리 right at the corner. 똑바로 가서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우리가 많이 연습한 표현 turn right, turn right. Go straight and turn right at the corner.
It's the park, 삐리리, the post office. 아, 공원과 우체국 사이에 있어요. 할 때 between A and B. 이 표현도 많이 연습했었죠? So, it's between the park and the post office. It's between the park and the post office. 3번. 다음 보기의 대화와 같이 거리 지도를 보고 위치를 바르게 쓰세요. 셀리가 Excuse me, where is the school? 실례하지만 학교가 어디 있어요? 진이 대답합니다. It's next to the park. 공원 옆에 있어요. 공원 옆에 학교가 있죠. 여러분도 진이 대답한 것처럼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위치를 묻는다면 정확하게 대답해 줄 수 있어야 되겠죠? 아래 문제를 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1번 Where is the museum? In front of를 넣어서 써보세요. 네. Museum이 어디 있나요? 오, 네, 여기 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It's in front of the school. It's in front of the school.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2번 Where is the bank? Behind를 넣어서 표현해 주고 싶어요. Bank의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건물의 뒤에 있다고 말을 하면 될까요? 네, It's behind the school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3번 Where is the library? 도서관은 어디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Between을 넣어서 어디 어디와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요 라는 표현을 써야 되겠죠. 그러면 네, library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요? Bank와 bakery 사이에 있네요. Between을 쓸 때는 그 뒤에 and가 따라오죠. So 완성된 문장은 It's between the bank and the bakery. 이렇게 써야 정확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t's between the bank and the bakery. Good job, everyone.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길을 물을 때는 where is, where is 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Where is the hospital? 그러면 네, 오른쪽으로 도세요. Turn right. 왼쪽으로 도세요. Turn left. 똑바로 가세요. Go straight.
학교 앞에 있어요. It's in front of the school. 학교 뒤에 있어요. It's behind the school. 학교 옆에 있어요. It's next to the school. 학교와 빵집 사이에 있어요. It's between the school and the bakery. 네, 이렇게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들과 방향을 나타내는 표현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번 단원 여러분들 함께 공부하느라 아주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전화 대화를 듣고 관련된 낱말을 알아보겠습니다. Bye bye everyone!